목사로서 예배를 준비하면서 제 어려운 순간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주어진 본문으로 설교를 준비하는데 어떻게 설교해야 할지 전혀 감이 잡히지 않을 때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렇습니다. 교회 목양실에서 거의 한 달 전에 해당 본문을 알려줍니다. 그러면 그 말씀을 계속 읽으면서 기도하고 또 설교 준비를 하는데 정말 어려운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이해하기 어려운 구절이 아닙니다. 아주 간단하게 요약하면 예수님이 제자를 보내시고 제자들은 가서 복음을 전하고 돌아와서 예수님께 성공 사례를 보고하는 것입니다. 제가 설교 준비를 하면서 왜 이렇게 어려울까 생각해 봤습니다. 선교와 전도가 너무 당연해서 필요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일까? 아니면 선교와 전도에 대해 너무 많이 들어서 잔소리처럼 비칠까 봐 그럴까? 계속 묵상을 하면서 읽어보다가 전도에 대한 부정적인 기독교의 모습이 떠오르며 아마도 이 때문이었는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하철 승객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었습니다. 열차 안에서 승객들을 짜증스럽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이 질문에 가장 많이 나온 대답은 무엇일까요? 맞추는 분께 숙취 해소 음료를 제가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네, 술주정입니다. 요즘은 멀쩡한 사람들이 상상 이상의 행패를 부려서 술 안 취하고도 어떻게 저렇게 행동할 수 있을까 탄식이 나올 정도입니다만 여전히 술주정이 가장 짜증스러운 행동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 많이 나온 대답이 뭔지 짐작하시겠죠? 전도입니다. 전도가 소음으로 혹은 행패만큼 안 좋은 행위로 뽑힌 것입니다. 불특정 다수에게 복음을 전하는 열심은 문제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열심이 어떻게 구체화되느냐는 그 선한 목적만큼이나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구호 예수천당 불신지옥은 지금 비기독교인들에게 불편한 구호가 되었지만 역사적으로는 아주 유서 깊은 표현입니다. 이 구호는 일제강점기 때 최권능 목사님이 외치고 다니셨습니다. 물론 당시에도 기독교인들과 비기독교인 모두에게 편하지 않게 다가왔던 경우도 있습니다.
최권능 목사님이 아주 큰 소리로 외치고 다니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도 큰 소리로 외치니까 일본 순사가 옆으로 가다가 말을 타고 지나가는데 예수천당 불신지옥 듣고 깜짝 놀라서 말에서 떨어진 경우도 있었답니다. 그래서 열이 받은 순사가 칼로 위협을 가했는데 최권능 목사님은 거기서도 겁 먹지 않고 예수천당 불신지옥을 외치셨다고 합니다. 최권능 목사님은 두려움 없이 계속 예수천당 불신지옥을 외치고 전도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그 순수하고 순진한 전도 방식으로 많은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때는 잘 통하던 방식이 지금은 전혀 먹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통계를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 복음은 변하지 않지만 복음을 전하는 방법은 달라져야 합니다. 당시에는 큰 소리로 불특정 다수를 향해 외치던 것이 큰 문제가 되지 않았지만 이제는 그 큰 소리는 소음이 되었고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잠언 27장 14절에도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이웃에게 축복의 인사를 하면 그것을 오히려 저주로 여길 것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축복도 지나치면 저주처럼 여겨질 수 있다는 겁니다. 복음도 축복입니다. 그러나 그 전달 방식에서 저주로 여겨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을 어떻게 전달해야 될까? 이거는 우리가 깊이 함께 숙고하고 찾아봐야 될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70명 혹은 72명의 제자를 예수님께서 나중에 가려고 하시는 마을로 보냅니다. 12명의 제자는 따로 있고 이번에는 70명의 다른 제자들을 보내시는 겁니다. 왜 30명도 아니고 50명 혹은 100명도 아니고 70명일까? 이런 궁금증이 생기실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10장에 나오는 이름들을 보면 세상 나라의 모든 수를 상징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거기에 70개의 이름이 언급됩니다. 그래서 70명의 제자들은 성령 강림절 후 선교의 대상이 단지 예루살렘과 사마리아뿐 아니라 전 세계 모든 나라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고 해석을 합니다. 혹은 민수기 11장에 보면 모세와 함께 짐을 지기 위해 성령을 받은 70인의 장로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들이 모세를 보좌한 것처럼 70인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좌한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두 성서 이야기를 배경으로 할 때 70인의 제자들은 성령의 사람들로 예수님을 근거리에서 보좌하며 온 세상으로 복음을 전파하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보내시며 예수님은 추수할 것이 많은데 추수할 일꾼이 부족하다고 하십니다. 추수한다는 것은 곡식이 여물어서 거둬들일 준비가 된 상태를 전제합니다. 그래서 70인이 다니면서 했던 선교는 씨를 심고 자라게 하는 혹은 억지로 개종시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준비된 이들을 추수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제일 먼저 떠오른 것이 신천지와 관련된 추수꾼입니다. 개신교뿐만이 아니라 가톨릭 성당도 신천지가 접근하지 못하도록 신천지 예방법 이런 걸 가르치더라고요. 저는 신천지 현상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선교를 해야 할지, 무엇이 사람들을 신천지에 빠지게 하는지 더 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들이 말하는 추수꾼은 오늘 본문의 추수할 일꾼과는 결이 다릅니다. 그들은 준비된 이들을 추수하는 것이 아니라 우연을 가장하고 포섭할 각본을 짜서 운명처럼 받아들이도록 관계를 교묘하게 조종을 합니다. 요즘 유행하는 단어 가스라이팅으로 사람들을 얽매여 놓는 거죠. 시간이 지나도록 기다려서 여물어서 추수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기업이 매출을 달성하듯 사람을 숫자로 이렇게 환원시키는 그러한 행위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안타깝게도 그 숫자에 얽매여 빠져듭니다. 신천지가 강조하는 14만 4천 명 이야기를 알 것입니다. 14만 4천 명만이 구원을 받는다는 주장인데, 14만 4천 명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이 우주를 만드셨다는 것을 이야기는 쉽지 않습니다. 14만 4천 명을 얘기하길래 인류 역사상 전체 인구는 얼마나 됐을까 하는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그걸 조사한 사람들이 있어요. 참 신기한 관심, 호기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인류사에 등장한 총 인구수가 2022년까지 약 1,090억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중 이미 하나님께로 간 믿음의 모범이 되는 선조들, 신앙의 선조들만 해도 1억 명이 넘지 않겠습니까? 14만 4천 명에 매달리는 이 숫자를 사람들을 현혹하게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만약 70인 숫자에 얽매이면 그것도 문제가 될 겁니다. 10이라는 12지파, 12제자, 예수님께서는 12명을 보낼 때도 있고 70명을 보낼 때도 있고 그 뒤에 사도행전에서는 우리가 얼마나 많이 보냈는지 알 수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은 시기도 장소도 숫자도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복음은 구원을 특정 시간, 장소, 숫자로 환원해서 우리에게 제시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전해야 하는 복음은 시간, 장소, 숫자와 무관하게 우리 함께 만나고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나누고 전해야 하는 우리 삶의 가장 근원적이고 소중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이 집에 평화가 있기를 빕니다 하고 말하라고 합니다. 거기에서 평화를 받는 사람이 있으면 너희가 비는 평화가 그 사람에게 내릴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그 평화가 너에게 되돌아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만나는 사람들에게 평화의 인사를 하도록 예수님께서 요청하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평화를 전하는 일이 복음에서 가장 첫 번째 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평화가 내가 만나는 사람에게 임하도록, 그 가정이 평화를 누리도록 기도하고 그렇게 다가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화의 사도입니다. 분열과 갈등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아닙니다. 평화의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분열을 시도하고 미움을 심고 다툼을 유발하는 일들은 전혀 어울리지도 않고 양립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아마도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이레게로 보내는 양, 선량한 동물로 표현하셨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모두 전도의 부름을 받은 양입니다. 양은 평화의 상징이고 또 순결의 상징입니다. 폭력과 무례와는 거리가 멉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그 평화로운 존재로 보냄을 받았습니다. 이리나 늑대로 보냄을 받은 것이 아니라 양입니다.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노는 이사야의 비전처럼 우리는 양으로 복음을 들고 거기로 나가야 됩니다. 칼과 창으로 복음을 전하거나 무력과 압력으로 그리스도를 전하려 할 때 복음은 강자의 어떤 자기 정당화 논리로 바뀌어 버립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 공개 강좌를 들었는데요. 신기하게도 오늘 갈라디아서 복음서 말씀을 나누기도 하셔서 아, 이게 웬 우연인가 하는 생각도 했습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전도와 정복의 차이가 뭘까? 선교사들이 이 땅에 왔는데 그 전도하는 것과 선교하는 것과 정복의 차이는 뭘까를 고민하게 되더라고요.
정복은 자기들이 갖고 있는 지식을 갖고 상대방을 지배하고 조종하려고 하는 거고, 선교와 전도는 자신의 지식을 가지고 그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살아날 수 있도록 하는 바로 그 차이가 아닐까 생각을 했습니다. 역사 속에 보면 중세 십자군 전쟁도 그렇고 마녀 사냥도 그랬고, 히틀러가 유대인을 학살하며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핏값을 치르는 것이라고 유대인들 학살을 정당화했습니다. 정당화할 수 있는 게 아닌데, 우리는 복음을 양으로 들고 가야 하는데 이리처럼 사자처럼 들고 간 걸 당연시하는 그게 우리 역사 속에 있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 역사의 아픔이 있지만 예수님의 말씀, 그 복음은 언제나 평화의 소식이어야 합니다. 미국의 라이프웨이 리서치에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20대 청년들이 교회의 기성세대에 기대하는 것 두 가지로 요약했는데, 하나는 진정성이고 다른 하나는 포용력이었습니다. 진정성은 기성세대가 자신들을 도구나 혹은 숫자 아니면 일방적 가르침의 대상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대화 상대자로 인정해 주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시대가 정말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속도를 따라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 빠른 변화는 차이를 만들어내고, 차이는 이질감을 형성하고, 이질감은 거부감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살아가면서도 이 이질감을 느끼고 거부감을 가지게 되는 것이 우리 시대의 현상입니다. 그러나 그 차이가 있더라도 다르더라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들 모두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에서든 우리는 진정성을 가지고 그 복음을 나눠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찾아간 집에서 무엇이든 제공하든 그 음식을 먹고 마시라고 요구합니다. 우리가 구약 성서를 통해 잘 알지만 음식 규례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중요한 종교 규정이었습니다. 사도행전에서도 베드로가 부정한 것이라고 먹을 수 없다고 했던 이유가 하나님께서 구약 성서를 통해 규정해 놓은 종교적 규례에 이 음식 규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어긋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늘 제자들을 보내주시면서 집주인이 차려주는 대로 음식을 먹고 마시라고 합니다.
복음을 위해서 그리고 복음을 받아들일 사람들을 위해서 음식에 대한 종교적 규례는 넘어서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본질적인 문제가 아닌 경우 시시비비를 가릴 사안이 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혹은 좀 더 확대해서 복음을 위해서 우리 자신들이 갖고 있는 관습과 문화적 규준을 넘어서야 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삶의 모든 측면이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해 조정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또한 복음은 우리가 포용력을 갖고 전해야 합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기초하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배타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배타성이 비기독교인들에 대한 배제나 무례를 용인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우리가 포용성에 대해 좀 더 신경을 써야 하는 이유는 우리 시대의 특성이기도 합니다. 필터 버블이라는 말을 혹시 들어보셨나요? Filter bubble. Filter bubble은 필터를 통해 만들어진 외부와 차단된 공간을 말합니다. 우리가 인터넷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인터넷 정보 제공자가 이용자 맞춤형 정보를 제공해서 필터링된 정보만 이용자에게 도달하는 현상, 이걸 필터 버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필터 버블이 강화되면 자신이 속해 있는 세상에서 빠져나오지 않는 한 그 안에 공유되는 신념이 자연스럽게 강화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강화된 신념은 자신과 다른 생각과 삶의 스타일을 가진 사람들을 이해하기 더 어렵게 만듭니다. 지금 우리 사회가 겪고 있는 많은 갈등, 이대남 이대녀, 세대 간 갈등, 계층 간의 갈등, 이게 쉽게 해결될 것 같이 보이지 않습니다. 필터 버블이 너무나도 강력하게 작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현상 속에서 우리가 더 갖춰야 될 자세가 복음의 포용력입니다. 갈등을 조장하고 비난할 이들을 찾는 문화는 예수님의 복음과 양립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양이고 평화를 전하러 부름받았고 그래서 포용력을 가지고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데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양이고 심판의 권세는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구원의 결정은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는 자가 구원자나 구원의 결정자, 구원의 심판관이 아닙니다. 심판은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평화만 인사하도록 합니다. 그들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때도 예수님은 제자들이 저주하도록 허용하지 않습니다. 이 집에 평화가 있기를 빕니다. 이 말이 제자들에게 허락된 표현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을 때, 거절당할 때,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면 사람들이 쉽게 복음을 믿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거절을 당할 때 우리가 보통 갖게 되는 감정이 바로 이 저주의 마음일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것은 평화를 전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 하나님께서 주시는 샬롬이 복음을 전하는 이들에게 맡겨진 소명입니다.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이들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 한국 교회가 그런 성장의 과정을 거쳤습니다. 교회를 세우면 교회가 성장했습니다. 70년대 교회들을 개척한 분들, 그리고 그 교회들은 대부분 중견의 건강한 교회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고 원수의 모든 세력을 누를 권세를 주었으니 아무것도 너희를 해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교회는 역사에서 이런 승리의 경험을 했습니다. 누가복음의 속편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사도행전에서 보면 이 말씀이 그대로 실현되는 걸 봅니다. 사도행전에서 귀신이 축출되고 교회 중에 있는 사탄의 역사가 근절되고 마술사 시몬에게 성령의 권세가 나타나고 교회를 괴롭히던 헤롯 아그립바가 형벌을 받고 바울이 거짓 선지자 엘루마를 타도하고 심지어 뱀에게 물려도 아무런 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복음이 뜨겁게 전파되고 흥왕하던 시기를 생각하면 우리가 그 성공의 과거에 집착하기 쉽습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오늘 마지막 부분에 제자들에게 그 강력한 역사의 흔적보다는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백성의 일원이 된 것을 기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샬롬, 평화, 그 구원이 우리에게는 기쁨입니다. 그 길에 동참하도록 초대하는 것이 전도이고 선교입니다. 우리는 수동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능동적으로 그 나라를 전파하도록 부름을 받은 사람들, 그래서 전도로 또 선교로 부름받은 양들입니다.
복음과 그 구원의 길에 우리가 있다면 다른 기쁨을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른 곳에 한눈을 팔거나 시선을 빼앗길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 보냄 받은 양들입니다. 복음을 깊이 간직하며 이리를 담지 않고, 그래서 때로는 힘들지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삶, 그 삶이 우리의 사명이고 소명이며 그 길 가운데 기뻐하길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요청을 하십니다. 우리 모두 전도와 선교로 부름받은 삶을 살아가는 그 진정성과 포용력 있는 신앙인의 삶을 살아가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선포된 말씀을 두고 조용히 묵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